이천이십오년 팔월 각 업종별 흐름. 수산업, 성관련 상품, 정보사업, 정신수련계통, 기획 분야, 비뇨기과, 철학계통, 해운업, 수영장, 목욕탕, 산후조리원, 산부인과, 향락사업은 현금의 유동성이 좋고 활력이 생긴다. 활발하게 소비가 이루어진다. 당분간 호전이 이어진다. 부동산 개발, 휴게소, 숙박업, 창고업, 물류업, 토목건설업, 골프장업, 종교사업은 상당한 침체이다. 그러나 대형 국책사업이 그나마 숨통은 터져주나 대부분 이 업종은 상당한 어려움이 있다. 아이티 사업, 전기전자, 통신사업, 컴퓨터, 음악악기 사업, 노래방, 영상물 제작, 언론, 방송, 조명, 각종 아이디어 사업은 자격을 갖춘 규모가 있는 업체들은 빠르게 발전을 하는 기회가 된다. 그러나 영세한 업체들은 아직은 호전의 가능성은 낮다. 영세업체는 어쨌든 버텨야 하는 시기이다. 무역, 중개업, 유통업, 웨딩사업, 여행업, 운수업, 분식계통, 신용정보업, 결혼중매업, 풍력사업 등은 이제 침체에서 벗어나서 교류가 활발해진다. 마치 오랫동안 침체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느낌으로 희망에 찬 한 달이 된다. 발효식품업, 장례업, 고물사업, 쓰레기 처리업, 하수처리업 등은 작은 업체들 침체가 오고 대형 업체들은 그래도 유지하여 간다. 작은 업체들은 무리한 투자를 하면 어려우니 자제해야 한다. 대기업, 스포츠사업, 기계제작사업, 자동차 운송업, 대형 병원, 대형 교육사업, 귀금속 철강, 투자사업 등은 어려운 시기를 지나 조금씩 희망이 보이기 시작한다. 앞으로 서서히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지만 그 정도는 더디다. 올해가 지나면 상당한 상승이 예상이 되니 반드시 내년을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하는 출발점이다. 금융업, 대부업, 전당포, 식당업, 요식업, 일반 병원, 미용사업, 한의원, 문신업 등은 아주 활발하게 경제활동이 일어난다. 여러 가지로 환경적인 도움까지 더해지니 아주 바쁜 업종이 된다. 각종 서비스업, 어린이집, 유치원, 실버사업, 복지사업, 학원업, 농축산업, 주택사업 등 너무 힘든 과정이 이어진다. 이번 달을 기점으로 망하는 곳들도 속출한다. 미리 정리를 했어야 하는 곳들도 많은데 사느냐 죽느냐의 기로에 선 업체들이 속출하는 시기이다. 예술업, 법률사무소, 이 미용업, 성형업, 디자인사업, 제약사업, 각종 언론업, 유류가스사업, 태양광사업 등 에너지사업은 큰 업체들은 좋은 기회이다. 대규모 투자가 가능하고 받을 수 있다. 정책적으로도 지원이 있으니 좋은 시기이다.